충남 서천군은 최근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해 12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특례보증을 지원합니다. 군은 지난 27일 군수실에서 충남신용보증재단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이번 소상공인 특례보증은 코로나19 여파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특단의 조치로 기존 23억 원에 더해 총 35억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. 서천군 소상공인 특례보증은 군의 주소와 사업장을 두고 영업 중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하며 보증 한도는 업체당 5천만 원으로 충남신용보증재단이 대출금의 100%를 전액 보증합니다. 신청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은 충남신용보증재단 보령지점, NH농협은행 서천군 지부, 단위농협, KEB하나은행, 새마을금고, 신협에 신청하면 됩니다. 한편 군은 지난 2013년 충남신용보증재단과 업무협약을 통해 지금까지 471개 업체에 102억 원을 지원했습니다.